이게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걸 알고 있는데도 맨날 심판이 문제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쪽 코치 감독, 이쪽 코치 감독, 이쪽 코치 맨날.
아, 네.
근데 이제 부르잖아요. 그러면 오급 육급 이제 오는데 그냥 하루 좀 나이 드신 분 오는데 그냥 콜사인이라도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이게 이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그냥 하세요 하세요 뭐 이런 거.
예, 예.
되게 애기들인데 막 코치 감독 보고 쳐다보고 킥 하고 애기들도 쳐다보고 막 이런 게 계속 반복돼. 그러니까 맨날 싸우는 거야. 근데 나는 또 이제 심판들한테 가서 심판도 얼굴 좀 달래고 또 저쪽 가서 또 코치 감독 얼굴 달래고. 근데 이게 나는 그냥 저는 기본적으로 이건 답이 없다.
없어요, 맞아요.
이피엘도 맨날 끝나면 저기도 맨날 싸우는데 여기 뭐 답이 있나? 이심, 이심제도 이심해도 싸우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쨌든 급수가 올라가면 좀 보는 게 다르긴 하죠.
근데 그 똑같아요.
까비 까비.
다르게, 다르게, 확실히 다르긴 한데, 그 아저씨들은 옛날에 왜 막, 국민도 나오고 그런 거 많이 나왔어요. 뭐 양구 그런 거 하면은 아저씨들이 심판 받잖아요.
아, 아, 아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러면 옛날에는 그 아저씨들이 생활체육 아저씨들이었어요.
어,
근데 이제 그 합치면서 그 아저씨들도 다 대한축구협회로 소속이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아저씨들은 또 위로 안 올라가요.
어이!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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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상훈 good, 상훈 good, 상훈 good. 조심 조심 조심. 괜찮아 영훈, 집중 집중. 자신 패스 자신 있게 해야 돼. 영훈 준비, 영훈 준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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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 다시 뒤로 줘도 되니까 천천히. 다시 뒤로 줘도 되니까 천천히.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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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정현아.
오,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괜찮아 다시. 자, 앞에 압박 많으니까 뒤에 한 명 비잖아. 한 명 비는 사람 봐야 돼.
하도 많아 보니까
지금 말해도 돼요. 달라고.
계약을 했는데 그냥 길게 쓸 수 있어. 어, 원래 뭐 십구 게임 하는데 이십구 게임 정도 해가지고 했더니 이게 거의 에이 투 에이 가더라고요.
지금도 제
십팔만 원, 십팔만 원. 짐도 도시락도 거의 삼만 원짜리 주고.
그 아저씨들 아, 그 아저씨들이 인건비를 그렇게 올랐는데 저희는 그대로 십 년
사, 사설에서 하니까 아마 또 조금씩 다를 거예요. 저는 그냥 그냥 들었거든요.
많이 많이 챙겨주시는
아용군!
올라갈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또 이제 전문, 그러니까 그게 생활체육 심판이랑 전문 심판이 이렇게 나뉘는데 보통 이렇게 사설에서 하는 가는 사람들은 생활체육 아저씨들이 가는 거고 전문을 부르려면 또 협회 통해서 불러야 돼요. 안 그러면 개인적으로 제재 받아요. 개인적으로 막 가면. 그러니까 그 아저씨들은 그냥 그냥 가는 거고 진짜 가는 거죠.
꿀차기 진짜 좋은 날씨다.
응?
꿀차기 진짜 좋은 날씨.
그러니까 안 춥고.
지난주보다 더 따뜻한데요?
그러니까 더워. 지금 저번에 저녁에 추웠잖아.
예, 예, 너무 더워요.
어.
낙엽.
준영.
미도. 안 돼! 아니야, 되나 보다, 되나 보다.
자빠지면 사막이
오유.
걸어도 올라오고 걸어도 아, 십자면 존나 아프겠죠.
Good, good, good!
근데 그냥 오는 십자도 있더라고요. 모르고 그래서 막 뛰다가 아는 사람도 있는데 꼬여가지고 아니 그거 진짜 모르는 사람도 있, 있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왜 이제 하냐고 저 안 놀고 이미 나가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멈췄어요. 테이핑
영훈! 자신 있게 받아줘야 돼, 말해줘야 돼.
형이요. 면접 갔다 왔어요.
어디? 아 진짜? 뭘로?
준호.
아 진짜? 어, 그 야 얘기해 준호한테.
네. 아, 줘야 돼요.
어, 그래.
아빠 통해서. 또 근데 또 그렇죠 또.
그런 거를 좀 해야지. 아버지가 감독님인데.
준호 찬스.
그래.
드디어 경희대도 좀.
나도 지난번에 운동장 갔다가 그 기술위원장으로 계실 때 오신 거야. 그래 인사드렸었어. 준호 준호 친구라고.
준호 형제.
<laughs> 아 그러냐고 막 준호랑 바로 통화하는 거야. <laughs> 준호 독일에 독일인가 있잖아.
예, 예.
근데 카카오톡으로 바로 그거 하셔가지고 <laughs> 아 얘기 들었다고 막.
아, 저.
거기서 확인하는 거야. 이 새끼 씨발 우리 학교 친구 맞아?
<laughs>
개새끼 아니기만 해봐.
대학교 동기 아버지가 포항 감독이에요.
아,
지금?
네, 황태하 감독.
오. 진짜로?
네.
아, 영구.
안 했지 안 했지. 그래 그래.
말해줘야 돼, 말해줘야 돼. 클리어해, 클리어해, 클리어해야 돼.
오.
가, 재우 가, 재우 가. 앞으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도 되는데. 재우 앞으로 가도 돼. 치고 가도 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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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 오케이.
이거 이따가 어떻게 어. 넘겨야 되나? 이따가는 어떻게 해요? 고생했어요.
가보겠습니다.
어. 잘했다, 잘했어.
좀 잘하네.
어, 지고 있잖아요 지금. 네.
와, 십팔만 원 주시는 거 진짜 제일 많이 주시는 거.
아까 물어봤는데 엄청 세더라고.
네, 맞아요. 그렇게 돈 많이 안 받는 아시죠? 뭐 한 십이만 원만 줘도 한다고 하는 사람이 진짜.
그냥 근데 이게 진짜 약간 잘 챙겨드리면 좀 더 열심히 해주시겠지 했는데 또 근데 그분들 나름 또 열심히 하긴
네, 잘해주실 줄 알고.
집으로 가?
집 갔다 바로 가야죠.
몇 시에 집합인데?
아홉 시 집.
<laughs> 어, 조심히 가.
빨리 가야 돼.
안녕, 안녕.
저도 아카데미 하면서 대회도 열고 하는데 그냥 이해는 하는데 아카데미 하는 사람들끼리도 서로 이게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아, 네네.
유소년 축구대회 나가면은 애기들을 거의 체스 두시 두잖아요.
네, 네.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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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찍어두고 걔네가 그냥 몇 년 뛰고 난 다음에 혼자 벤치 간다면 뭐 혼자서 생각할까?
세워놓고 아무것도 모르.
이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근데 이제 또 이해는 되는 게 유소년 대회는 학원에서 모아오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랑 같이 오잖아요.
네네네네.
옆에 다른 학원 코치는 막 소리 소리 지르고 막 있는데 우리는 코치는 가만히 있고 이래도 웃기고.
아,
근데 또 애기들은 그렇게 찝어주면은 이기잖아요, 확실히.
아, 그, 그, 그 생각하시네. 네네네. 예. 자리에 대해서 박아놓고 하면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어차피 아카데미 축구 아카데미라는 게 무슨 뭐 꿈나무 키우고 이런 게 아니라 다 사업이니까 사실상.
네. 그쵸.
어, 말이 좋아 아카 꿈나무지 애들
잘하는 애들은 어차피 또 보낼 거 아니에요. 자기들이 축구하러 간다거나 네.
결정으로 보내야죠. 어차피 사업인데 언제 차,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
어우. 주인, 주인 찾아가지고.
이거 나야, 이거 나야.
너무 다친다, 그거.
아씨, 수업 가야 되는데. 아, 아카데미 사실 애들 다치는 게 제일 짜증나요.
네.
음. 특히 막 진짜 조금 차기 시작하는 놈들은 뭐 학년 상관없이 이제 막 몸싸움 하기 시작해요. 막 잡고 막 밀고 막.
네.
아, 맨날.
아, 애기들도
예, 근데 진짜 막 그래서 야, 축구 못하면 그렇게 하는 거야. 다치는 거야. 다치게 하는 놈도 못하고 다치는 놈도 못하고. 알겠어? <laughs> 와서 존나 잔소리 하거든요. 오늘 쩔뚝이야.
다쳐왔어, 다쳤어. 선생님이.
근데 이 새끼들 말을 잘해가지고 시작해가지고 그 애, 애들이 말을 진짜 너무 잘해요.
혹시 한 번만, 아, 네, 감사합니다.